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주간종합뉴스 시작합니다. 소래습 지생태공원 일대는 천일염 문화가 시작된 곳으로 수도권에 남은 대규모 갯벌입니다. 인천시는 이 일대를 국가도시공원으로 지정받기 위해 관련 절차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내년 하반기 국토교통부에 국가도시공원 지정을 신청한다는 계획입니다. 어떤 일인지 알아봤습니다.
인천시가 국가도시공원 지정을 추진 중인 소래습지 생태공원입니다. 팔천 년 동안 형성된 사행성 급경사 갯골이 있고 저어새 등 멸종 위기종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천일염이 시작된 곳으로 가장 오래된 소금 창고도 있습니다. 수도권 서해안의 마지막 대규모 갯벌이자 천일염 문화의 발상지로서 생태, 역사, 문화적인 가치가 높은 소래습지. 인천시가 국내 첫 국가도시공원 지정에 도전한 이유입니다.
이게 인천은 그 참고로 얘기하면은 매립의 역사이면서 염전 문화의 역사예요. 여기도 다 염전이었고 영종도도 상당 부분이 다 염전이었고 이게 바로 인천의 근대화 역사고,
지난달 관련법이 개정되면서 인천시는 국가도시공원 지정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정 규모는 약 육백만 제곱미터. 인천시는 우선 일 단계로 소래습지 생태공원 육지부와 장도포 대지공원, 해오름공원 등 백삼만 제곱미터를 통합하는 국가도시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것을 체계적으로 개발해서 바로 그 역사적으로 이 소금이 갖는 의미, 또 여기에 보존되고 있는 염생식물이나 또 저어새 등 이런 자연 생태계를 보존하고 또 가치를 우리 국민들이 이해해서 보다 더 차원 높은 역사문화의 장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시는 법적 절차와 관련 협의를 끝낸 뒤 내년 하반기 국토교통부에 국가도시공원 지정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미입니다.
수도권의 유일한 석탄 발전소인 인천 영흥화력. 이곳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인천 전체 배출량의 절반가량을 차지합니다. 민선 팔 기 인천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영흥화력 일, 이 호기를 조기 폐쇄하겠다고 공약했지만 실질적인 계획은 전무한 상황인데요. 지역 환경단체가 영흥화력의 조기 폐쇄 필요성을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수도권의 유일한 석탄발전소인 인천 영흥화력. 국내 전체 석탄발전소 육십일 기 가운데 육 기가 이곳에 몰려 있습니다.
이곳에선 매년 온실가스 삼천이백만 톤이 배출되는데 이는 인천 전체 배출량의 절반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지역 환경단체가 영흥화력의 조기 폐쇄를 꾸준히 요구해온 이유입니다.
기후 위기 속에서 재난 이런 것들이 심각해지는 상황에서 우리가 조속히 하루라도 빨리 화석 연료를 넘어서야 되는데 이제 그 과정이 너무 더디게 되고 있기 때문에.
민선 팔 기 인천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영흥화력 일, 이 호기 조기 폐쇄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십일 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엔 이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뭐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 전체 우리나라 한 육십 개 있는 석탄화력 발전소 중에서
대신 석탄과 암모니아 혼소, 수소발전 같은 대체 방안이 추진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값비싼 수입 비용이 결국 요금 인상으로 이어질 거라고 우려합니다.
수소는 비싸요. 그 귀한 거를 지금 혼소해서 태우면은 발전소 어떻게 돌리려고 그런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암모니아 여전히 비싸요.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이 계획은 정말 어이없는 계획이고요.
화석연료 사용을 연장하는 꼼수일 뿐이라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화석연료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문제되는 거는 석탄 조기 폐쇄를 막고 있다는 거, 그리고 가스의 퇴출을 막고 있다는 거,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기후위기 인천 비상행동은 앞서 영흥화력 조기 폐쇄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고 석탄가루를 맞는 퍼포먼스로 영흥화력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또 오는 이십칠 일엔 서울에서 열리는 기후정의행진에 참여해 영흥화력 조기 폐쇄 필요성을 알릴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
인천의 랜드마크로 손꼽히는 인천대교는 투신다리라는 오명도 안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에도 인천대교에서 삼십 대 남성이 몸을 던져 목숨을 잃었는데요. 투신 사고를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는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교량인 인천대교. 총 길이가 이십일 점 삼팔 킬로미터로 인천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손꼽힙니다. 하지만 인천대교엔 투신다리란 오명도 붙어 있습니다. 지난 구일에도 삼십 대 남성이 가장 높은 지점에 차를 세워놓고 바다로 몸을 던졌습니다. 해경이 수색을 펼쳐 남성을 구조했지만 이미 심정지 상태였고 끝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로써 인천대교가 개통한 지난 이천구 년 이후 투신으로 인한 사망자는 일흔아홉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에 중구의회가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십일 일 결의문을 발표한 중구의원들은 이상 행동을 감지하면 관제센터로 실시간 통보해주는 지능형 씨씨티비 도입을 건의했습니다.
서울의 경우 열아홉 개 한강 교량에 지능형 씨씨티비를 설치했는데 구조율이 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개선되는 등 효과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약에 차를 세우게 되면 이제 감지가 돼요. 그러면 관제센터로 즉시 연락이 되는데 거기는 이제 바다로 떨어지기 때문에 해양경찰청하고 관제센터랑 같이 동시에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즉각적인 어떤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고.
한편 인천대교 주식회사는 투신 사고를 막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이 년 갓길에 플라스틱 드럼통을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해인 이천이십삼 년에도 열 건의 투신 사고가 발생해 효과가 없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지호입니다.
고 이재석 경사의 손직을 두고 여러 의혹들이 일파만파 퍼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나서 해경이 아닌 독립기관의 명확한 수사를 촉구하고 나선 가운데 유족들은 당시 상황이 담긴 녹취록과 해경이 제출한 시차별 조치사항이 왜 엇갈리는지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구혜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벽 시간 혼자 맨몸으로 외국인 고립자 구조에 나선 고 이재석 경사. 본인의 구명조끼를 아낌없이 내어주고 홀로 탈출에 나섭니다. 유족들은 당시 함께 근무했던 팀장이 비상벨을 왜 누르지 않았는지 먼저 의문을 제기합니다. 근무자는 모두 네 명. 휴게 시간이었지만 비상벨만 누르면 모두 함께 출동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남자 휴게실, 여자 휴게실에 자동으로 벨이 울립니다. 울리는 순간 바로 출동을 해요. 근데 그것을 팀장이 무슨 생각으로 왜 안 했는지는 왜 혼자 보냈냐 했더니 그 팀장 말이 아, 재석이가 뭐 솔선수범을 잘해서 뭐 나갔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변명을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책상에 머리를 박고 한마디도 안 했다고 합니다.
솔선수범을 잘해서 혼자 나갔다는 말은 사실일까? 당시 상황이 담긴 녹취록을 살펴봤습니다. 이 경사는 새벽 두 시 사십이 분 요구조자를 확인했다고 보고합니다. 혼자 가능하겠냐, 추가 인원을 투입하냐는 질문에 추가 지원 인력이 필요할 것 같다고 명확하게 말합니다. 십여 분 뒤 다시 시작된 교신에서 이 경사는 요구조자에게 본인의 구명조끼를 벗어드렸다. 현재 허리까지 물이 차고 있다고 하는데도 파출소에서는 신속하게 이탈하라고만 지시합니다. 새벽 두 시 오십칠 분 교신을 마지막으로 이 경사의 연락은 두절됐습니다.
그런데 해경이 유족에게 전달한 시차별 조치 상황에는 모든 타임라인이 뒤로 밀려 있습니다. 요구조자를 구출해 빠져나가고 있다는 시간은 원래 보고 시간보다 십 분 뒤로 기재됐고 추가 지원 인력이 필요하다는 이경사의 요청은 아예 타임라인에서 빠져 있습니다. 유족들은 이런 엇갈린 사고 당시 기록과 현장 대응에 대한 강한 의혹을 제기합니다.
무슨 소리냐? 이거 상황 보고 안 됐냐? 팀장한테 계속 질의를 하죠. 근데 답변은 없습니다. 아, 그냥 뭐 구하고 나오고 있는 중이래. 그게 이제 세 시 일 분인데 그때만 전개됐어도 백 퍼센트 살았거든요. 그 짓을 안 한 거잖아요.
유족들은 길고 긴 싸움이 되더라도 반드시 진실이 밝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계속 파헤치면은 끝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뭐 유가족들이 힘들 수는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재석이를 위한 일이라면.
사고와 관련 은폐 의혹을 받는 인천해양경찰서장과 영흥파출소장, 담당 팀장 등 세 명은 대기 발령 처분을 받았고 해경에서 꾸린 진상조사단 가동은 전면 취소됐습니다. 유족들은 대통령실의 지시가 있었던 만큼 향후 철저하고 비중 있는 조사가 이뤄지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
지난 구월 육일은 자원순환의 날이었습니다. 자원 재활용의 중요성을 되새기기 위해 마련된 날이지만 여전히 버려지는 자원도 적지 않은데요. 대표적으로 우유팩을 꼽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종이처럼 보이는 우유팩. 하지만 우유팩은 사실 종이가 아닙니다. 가정에서 깨끗이 씻어서 배출하더라도 일반 종이와 뒤섞여 소각되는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저희 비티비 뉴스는 오늘부터 종이팩 재활용의 현 실태와 원인, 대책을 차례로 짚어봅니다. 먼저 김지영 기자가 현 실태를 보도합니다.
인천의 한 카페. 라떼 등 우유가 들어가는 메뉴가 많다 보니 하루에도 십여 팩, 일주일이면 백 개 가까운 우유팩 쓰레기가 쌓입니다. 하지만 별도의 분리배출 체계가 없어 다 쓴 우유팩은 헹군 뒤 다른 재활용 쓰레기와 함께 내놓는 게 현실입니다.
아무래도 라떼 메뉴가 많다 보니까 이제 우유를 많이 사용을 하게 돼요. 뭐 그냥 뭐 비닐에 싸서, 투명 비닐에 싸서 보통 그 앞에 내놓거나 하면은 가져가세요.
자원 재활용에 누구보다 신경 쓰는 주부 이막래 씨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가정집 역시 우유팩만 별도로 내놓는 시스템이 없다 보니 다른 종이류와 함께 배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분리수거에 늘 최선을 다하지만 이렇게 배출하는 것이 실제 재활용되는지는 늘 의문입니다.
주부들은 집에서 이렇게 재활용을 열심히 해서 버린다고 하는데 어, 이렇게 수거하는 과정에서 다른 또 재활용할 수 없는 것들과 이렇게 섞여서 재활용이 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도 있긴 있었어요. 이게 과연 어, 정말 우리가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재활용할 수 있게 해주면 이게 제대로 잘 쓰일까?
현행 지침상 종이류에 포함되는 종이팩. 이 때문에 종이 우유팩 역시 대부분 일반 종이와 함께 뒤섞여 버려지고 있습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 분리수거장에서도 종이와 함께 섞인 우유팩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분리수거장에 나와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종이류가 잘 모여 있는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이렇게 일반 종이와 우유팩이 한데 뒤섞여 있습니다. 우유를 다 먹고 제대로 세척을 하지 않아서 이렇게 악취를 풍기는 우유팩도 적지 않은데요. 우유팩 전용 수거함이 별도로 없다 보니 이렇게 일반 종이와 함께 그냥 버려지는 겁니다. 하지만 종이팩은 일반 종이류와는 재활용 공정 자체가 다릅니다. 천연 펄프로 만들어져 휴지 등으로 활용이 가능하지만 겉면에 특수 코팅이 되어 있어 재활용 과정이 훨씬 복잡합니다. 이런 이유로 일반 종이와 배출 과정부터 분리되지 않으면 사실상 소각 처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게 이제 그냥 파지 재활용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 파지가 재활용되면서 해리되는 시간과 이 종이팩이 해리되는 시간이 틀려서 파지 업체 제지사로 들어갔을 경우에도 이제 이물질로 나와가지고 이제 뭐 소각 처리되어지는 거죠.
실제로 종이팩 재활용률은 갈수록 하락 추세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삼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년 연속 십삼 퍼센트대 머물렀습니다. 같은 기간 유리병 재활용률이 팔십이 퍼센트, 금속캔 재활용률도 팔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것과 비교하면 종이팩 재활용률은 사실상 역주행하고 있는 겁니다. 종이팩은 종이가 아니지만 실제 현장에선 여전히 종이로 버려지는 현실. 제대로 된 분리배출 체계가 마련되지 않으면 더 큰 환경 부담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B tv 뉴스 김지영입니다.
한국전쟁 전세를 뒤바꾼 인천 상륙작전 올해로 칠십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인천 내항에선 긴박했던 상륙작전이 재현됐고 월미공원에서는 동상 제막식이 열리며 전쟁의 희생과 평화의 중요성을 되새겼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상공을 가르며 해군 헬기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곧이어 특수요원들이 해상 침투작전을 펼치고 상륙 장갑차가 물살을 가르며 해안으로 돌진합니다. 잠시 후 장갑차가 육지에 도착하고 해병대원들이 태극기를 게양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한국전쟁의 전세를 뒤바꾼 인천 상륙작전 칠십오 주년 기념행사가 인천 내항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해군 참모총장과 유엔군 사령관을 비롯해 국내외 참전용사와 시민 등 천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A bold operation. seventy-five years ago, soldiers, sailors, airmen, and Marines from across the United Nations Command came ashore together at Incheon. They represented nations large and small, united by a shared commitment to defend freedom.
이곳 인천에서 세계 전쟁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승리를 이루었습니다. 이날 승리는 기적과 같았지만 결코 우연으로 만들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선 맥아더 장군 사 세가 보낸 친서도 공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가 곧 세계의 평화라는 친서에는 자유와 평화 수호를 위한 국제적 연대의 중요성이 담겼습니다.
자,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미국에서 멀리 인천을 이 모든 것이 바로 인천 상륙작전이 얼마나 우리 자유와 민주를 지킨 위대한 승전의 역사였는가를 보여주는 것이고, 우리는 이것을 앞으로도 자유와 평화를 지키는 중요한 역사로서 인식하고.
앞서 월미공원에선 인천 상륙작전을 기념하는 동상 제막식도 열렸습니다. 또 지난 주말엔 동인천역 남광장에서 중구청까지 이어지는 인천 상륙작전 기념 거리 퍼레이드가 시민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
우리 지역의 특성화 고등학교를 둘러보는 학교 탐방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유일하게 반도체 분야 전문 인재를 육성하고 있는 인천 반도체 고등학교를 다녀왔습니다. 김지영 기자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인천 반도체 고등학교입니다. 반도체 분야는 인천 전체 수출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인천 경제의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곳에선 미래 반도체 인재 육성을 위한 다양한 맞춤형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수업이 진행 중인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천의 유일한 반도체 분야 특성화 학교인 인천 반도체 고등학교. 지난해 교육부가 지정한 전국 십 대 협약형 특성화고에 선정돼 반도체 전문 인재 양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설계과와 장비과, 공정과, 소프트웨어과 등 총 네 개 학과를 운영하며 반도체 생산의 전 과정을 아우르는 교육과정을 갖췄습니다. 일반 특성화고와 달리 협약형 특성화고는 학교와 지자체, 기업이 함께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운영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졸업 후 곧바로 부사관으로 임용되는 군 특성화 교육과정을 비롯해 지역 기업과 연계된 실습을 거쳐 취업까지 이어지는 체계적인 지원도 강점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학교와 기업을 오가면서 배우는 교육과정으로서 학교에서 일정 기간 이론 교육을 받고 실제로 매칭된 기업에 가서는 실무 교육을 받음으로써 졸업하면 바로 그 기업에 취업하는 아주 좋은 대한민국 도제교육의 모델 학교라고.
내부에는 반도체 제조 전 과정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최신 실습실도 갖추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이곳에서 반도체의 팔 대 핵심 공정을 배우며 이론과 실무 능력을 동시에 쌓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의 첨단 시설과 어, 좋은 환경, 실습 환경으로 어, 많은 것들을 배우고 나중에 취업할 때 어, 그 취업 환경에 더 쉽게 적응하고 더 잘 배울 수 있는 그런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반도체 분야 진로를 고민하는 예비 고등학생과 학부모들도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티비나 자동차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해 여러 가지 이제 반도체가 빠짐없이 다 들어가니까 이제 사, 사회에서 이제 반도체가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반도체 고등학교에 관심이 갖게 돼가지고.
협약형 특성화고 지정 이후 반도체고에 투입된 예산은 총 백이십억 원에 달합니다. 첨단 학습 환경과 현장 중심 교육 기반을 갖춘 인천 반도체 고등학교. 지역 반도체 산업과 교육 현장을 잇는 핵심 역할을 할 걸로 기대됩니다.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
건설 현장 등 각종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중대재해처벌법도 시행된 지 올해로 삼 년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인천 공사 현장에서 추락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사고 예방을 강조하고 있지만 현장에서의 안전 불감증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보도에 구혜희 기자입니다.
한 공사 현장 철골 구조물 위에 작업자가 아찔하게 서 있습니다. 추락 방지망도 없이 작업을 하다 근로감독관에 적발됐습니다. 적발 하루 만에 다시 찾은 현장. 자세히 보니 추락 방지망이 설치돼 있습니다. 하지만 공사 현장 옆면에는 추락 방지망은 보이지 않고 여전히 아찔한 모습으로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인천에 있는 공사 현장에서 추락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엔 미추홀구 주안동의 오피스텔 공사 현장에서 작업 중이던 육십 대 남성이 추락해 숨졌고, 연수구 송도 빌라 공사 현장에서도 육십 대 외국인 작업자가 추락해 사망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조사한 산업재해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사망자 수는 아홉 명이 감소했는데 사고 건수는 열두 건이나 증가했습니다. 업종별로는 모든 사고의 절반 가까이가 건설업에서 발생했습니다. 특히 오십 인 미만의 소규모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사고가 지난해에 비해 스물네 건이나 늘었습니다. 인천에서 올해 발생한 중대재해는 모두 열두 건, 이 가운데 다섯 건이 건설 현장 추락 사망 사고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고는 있지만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 불감증은 여전한 상황입니다.
안전조치를 위해서 들어가는 많은 비용들보다는 그냥 벌금 한번 내고 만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어, 자본주의적 사고 방식에서는 더 경제적인 방법이 되고 있는 거죠.
노동계는 지난해부터 사고가 잦은 오십 인 미만의 사업장에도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이 시작된 만큼 사고에 대한 예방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
비티비 뉴스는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주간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비티비 뉴스는 유튜브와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